참고로 디제이 디오씨 이하늘 씨랑 어, 박근혜 퇴진 투쟁 때 저희 고발뉴스가 콜라보로 음원을 그때 뮤직비디오를 만든 적이 있어요.
음. 아, 네. 오.
이거 잠깐만 좀 들려드릴게요.
브라보. 네.
네네.
네. 이거 정말 대단한 노래입니다. 이게 팔 년 전에 올렸는데 이백만 분이 보셨거든요.
네.
사회의식이 쩝니다. 한번 보세요. 그때 이 음원을 가지고 저희를 찾아왔어요.
음.
그래서 보다 많은 사람들이 보도록 뮤직비디오를 만들어 달라.
대명보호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지금까지 했던 대명보호를 좀 더 이렇게
그래서 만들어줬습니다.
음.
늘려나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만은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지금 웃는 새끼들 다 간신배들. uh, uh. Fuck you, no doubt, no doubt. 나이값 줬다 못하나 봐 연합. 아랫발 우리들이 볼 땐 꼴값처럼 보인답니다. No doubt. 아 좀 꺼져, 저 불은 안 꺼져. 이제 좀 쉬어, 집에 돌아가셔. 지금 이대로 가신다면 진상 아닌 호상. 한탕탕탕 무고리 삼인방 국민에게 사과 없이 박근혜만 챙겨. 양심 팔아 돈을 땡겨. 자기들 밥그릇만 존나 챙겨. 얼음 공주 또는 수첩 공주 공범이자 주주범 모두 몸통이 때까지 보고 나무라 해. 우리 뿌리 줄기까지 합쳐 나무라 해. 역대급 빈땅 멘붕 세뇨리땅 하도 질러대서 얼굴이 빵빵. 백차 뽑았다면 데리러 가 빵빵. 다 왔어요 잘 들어가요 깜빡. 역대급 빈땅 멘붕 세뇨리땅 하도 질러대서 얼굴이 빵빵. 백차 뽑았다면 데리러 가 빵빵. 다 왔어요 잘 들어가요 깜빡. 이 잔당 몽땅 쓸어 담아 깜빡. 잘 가요 미스 박 세뇨리땅. 좌우 상관없지 사실 난 오른손잡이. 하지만 니는 날 또 빨갱이라 부르겠지. 내가 양아치 빨갱이라면 당신은 거짓말쟁이 순실이의 꼭두각시 닭대가리. 한 국가의 원수에서 국민들의 원수. 우리의 소원은 통일 틀렸어 번지. 남부 통일 대박 좌우 통일 먼저 해봐. 하, 혼자서 못하지 허락받아야지. 전화해봐 대포폰으로 컨펌. 고집불통의 꼴통 대통령 단절된 소통 다른 이의 고통 눈물 연기는 보통. 아무리 물어봐도 답변이 없네. 지나간 자리에는 답변만 있네. 우주의 기운에 나라가 기운에 저기 자기 자식을 잃은 엄마가 우네. 역대급 빈땅 멘붕 세뇨리땅 하도 질러대서 얼굴이 빵빵. 백차 뽑았다면 데리러 가 빵빵. 다 왔어요 잘 들어가요 깜빡. 역대급 빈땅 멘붕 세뇨리땅 하도 질러대서 얼굴이 빵빵. 백차 뽑았다면 데리러 가 빵빵. 다 왔어요 잘 들어가요 깜빡. 이 잔당 몽땅 쓸어 담아 깜빡. 잘 가요 미스 박 세뇨리따. 우리가 궁금한 건 산더미만큼 많고 많지만 정말 궁금한 건 당신의 일곱 시간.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진공상태처럼 떠버린 당신의 알리바이 상대. 도대체 뭐랬길래 대답을 못해. 국민 앞에 사죄해. 모자를 바래. 간신배 새끼들과 도판을 짜네. 무덤을 파네. 결국 또 한 배를 탔네. 우리 배 사태지를 사공달의 손에 위험한 물가에 월급 봉투를 내놓네. 배우 세력에 의해 연기하는 배우. 그녀는 무식해 그리고 위험해 매우. 국가의 원수 이제 국민들의 원수. 말 바꾸기 선수 생긴 거는 꼭 일수. 이런 세상을 바꿔 생각만으로 못 바꿔. 일단 다음 선거 날에 알람을 맞춰. 역대급 빙땅 멘붕 세뇨리땅 얼굴이 빵빵 백차 뽑았다면 데리러 가 빵빵.
너무 신나죠?
다 왔어요 잘 들어가요 깜빡. 역대급 빙땅 멘붕 세뇨리땅 하도 질러대서 얼굴이 빵빵. 백차 뽑았다면 데리러 가 빵빵. 다 왔어요 잘 들어가요 깜빡. 이 잔당 몽땅 쓸어 담아 깜빡. 잘 가요 미스 박 세뇨리땅.
어, 누구야?
우와.
<laughs> 아, 제가 프로듀싱 했습니다.